네, 안녕하세요. 청년농부 한태웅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이제 학교 홍보 영상을 촬영을 하고 촬영이 끝났습니다. 촬영 영상은 편집되는 대로 또 우리 대농 여러분들께 학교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고요. 저는 또 이제 학교가 끝났으니 집에 가서 또 들 일을 해야 합니다. 그래도 또 이렇게 학교에 왔다는 걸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됐고요. 이렇게 또 오프닝 인사를 이번 주는 학교에서 또 이렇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이제 논으로 향해서 물꼬를 막고 이삭거름 주는 모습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학교에서 이제 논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강의동이 제가 공부하고 있는 축산계열 강의동입니다. 그리고 조금 있다가 아주 좋은 안내 표지가 나왔는데요. 그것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차에 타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아까 차에 타서 제가 보여드리겠다고 말씀드린 게요, 이겁니다. 2023학년도 신입생 모집 안내, LG가 설립하고 LG가 지원하는 국내 최고의 차세대 농업기술 선도대학 연암대학교 학생 홍보대사 청년농부 한태웅. 네, 부끄럽지만 제 얼굴이 안내 표지판에 있습니다. 혹시 대농이 여러분들 중에 연암대 오시려는 학생이 있으실지 모르겠지만 꼭 지원하셔서 학교에서 뵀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저는 이제 논으로 이동을 해서 또 논이라는 모습 오늘 물고 막고 내일 이삭거름 주고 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학교 끝나고 왔는데요. 작업복으로 갈아입은 후 논으로 가서 이제 물꼬를 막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 작업복으로 갈아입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작업복으로 완전히 갈아입었습니다. TMR 소 사료포대를 어떻게 용이하게 쓰는지, 논 물꼬에 용이하게 쓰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논 물꼬로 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네, 지금 보시는 이곳이 이제 물꼬입니다. 물꼬인데 이제 중간 물떼기를 한 20일 전에 실시하였습니다. 중간 물떼기가 뭐냐면은 이제 모내기 후 논에 물을 빼서 논에 금이 가도록 이제 논을 말리는 시기입니다. 하는 이유는 벼의 도복 방지와 또 뿌리의 산소 공급이 유의하게 되게 하기 위해서 중간 물떼기를 하는데요. 중간 물떼기를 함으로써 뿌리가 이제 수분을 찾기 위해 밑으로 더 뻗습니다. 밑으로 더 뻗기 때문에 그만큼 벼가 더 강해지는 것이죠. 이제 건답 같은 경우 물이 잘 빠지는 논 같은 경우는 한 열흘 내외면 괜찮습니다. 열흘 내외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건답이든 이제 고논이든 한 보통 20일에서 25일경, 그러니까 한 달 내외 한다고 보시면 돼요. 왜냐면은 중간 물떼기 할 때가 이 장마철이기 때문에 잘 마르다가도 비가 오면 도로 이제 그게 사라져 버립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한 달 좀 안 되게 중간 물떼기를 해서 이제 벼에 이제 좀 강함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중간 물떼기의 끝인 이제 이삭거름줄 시기라 이제 흙으로 막으려고 합니다. 근데 보통은 물을 대놓고 이제 이삭거름을 주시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삭거름을 주기 전에 물꼬를 막아 놓고 이삭거름을 주고 나서 물을 댑니다. 왜냐면은 중간 물떼기 하고 나서는 논바닥이 말라 있기 때문에 사람이 다니기가 편합니다. 이 이제 안성축협 TMR 사료포대인데요. 이게 비닐로 돼 있어서 이제 흙으로 막고 나서 그 위에다 또 얹어서 고정 물꼬를 하는 거죠. 비가 많이 오든 이제 수로에서 물이 들어가서 많이 차든 물이 어느 정도 차면은 이제 물이 넘어가게 하는 건데요. 흙만 있으면은 흙이 이제 쓸려 내려갑니다. 물이 이제 내려가면서. 하지만은 이것을 깔아줌으로써 흙이 쓸려 내려가지 않게 물이 비닐로 해서 넘어가게 하는 것이 이제 고정 물꼬입니다. 그럼 이제 흙으로 막고 비닐을 한번 깔고 이 모래주머니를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점점 이렇게 이제 만들어져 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밟아주는 이유는 물이 고이면은 이게 구멍이 생겨서 여기가 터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밟아 놔줘야 물이 새질 않는 거죠. 그리고 이 모래주머니를 하는 이유는 여 위에다가 이제 물이 얼만큼 차는지 모르기 때문에 물이 차고 이제 흙으로 덮으면 또 쓸려 내려갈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모래주머니로 수멍에 이제 수로에 물 양을 조절하는 겁니다.
네, 일단은 이렇게 또 하나의 물꼬를 완성을 해놨습니다. 이제 여기를 조금 높기 때문에 이렇게 넘어가게 밟아서 이렇게 넘어가게 해줍니다. 네, 이게 고정 물꼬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물이 차면은 일로 이렇게 넘어가는 것이죠. 오늘 또 이렇게 물꼬 만드는 것도 간단하게 보여드리고, 차에 비료 이제 이삭거름 실는 것서부터 해서 이제 논에 이삭거름 주는 것까지 보여드리고 요번 주를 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잠시 후에 또 비료 실는 곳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다. 그리고 물꼬가 이제 장마 때 조금 터진 데가 있어요. 그 터진 그 이제 조금 보기 싫은 모습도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농촌의 실정이기 때문에 다 보여드려야 합니다. 잠시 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두 번째 논에 왔는데요. 물꼬 막는 모습은 아까 보여드렸지만 요번에 이제 유튜브 영상을 킨 이유는 장마 때 물꼬가 터져서 이런 일도 우리 농촌에 비일비재하다는 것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유튜브 영상을 또 켰습니다. 한번 봐보시죠. 지난 장마 때 물꼬가 터져 버렸어요. 원래는 이 배관으로 해서 나가야 되는데 저 옆에가 터져 버렸습니다. 비가 하도 쏟아져서 이쪽으로. 그래가지고 지금 골치가 아픈데요. 이따 비료 실을 때 뵙겠습니다. 네, 이제 물꼬를 다 만들어 놓고 왔는데요. 이제 차에 내일 이삭거름 줄 준비를 해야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 여기는 맞춤 추비 28호 웃거름이라고 써있죠? 네, 봄에 사다 놓은 거라 먼지가 좀 쌓여 있기는 하지만 내일 이것을 논에 줄 것입니다. 이삭거름은 이제 한 17포에서 8포 정도 있고요. 부족한 거는 내일 아마 사서 줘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저는 그럼 이제 내일 논에서 아침에 이삭거름 주는 장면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봬요. 네, 안녕하세요. 청년농부 한태웅 인사드립니다. 어제 저녁에 참 비료를 싣고 오늘 아침에 이제 이삭거름을 준다고 했는데요. 네, 그럼 이제 이삭거름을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믹스터기 시동을 걸고 이제 한번 논으로 주고 또 다른 논으로 이동하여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삭거름을 다 줬습니다. 이삭거름은 이제 거름기가 많으면은 벼가 검은 데가 있습니다. 그런 데는 비료를 덜 날리고, 벼가 누런 데, 조금 비료 성분이나 거름 양분이 모자른 데는 더 주고 있습니다. 이걸 과다로 주게 될 경우에는 벼가 쓰러지고 벼 이제 품질이 저하되기 때문에 딱 적당히 줘야 됩니다. 네, 그리고 이삭거름은 벼가 출수하기 25일에서 15일 전에 줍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금년에 이제 한 20일 전에 주고 있습니다. 네, 그럼 또 잠시 후 저는 다른 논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얼른 마저 이삭거름 주고 오늘 또 마무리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나 짐승이나 이제 식물이나 임신을 합니다. 얘네들도 지금 뱃속에 벼알을 임신을 해 있는데 이삭거름을 줘야지 벼알이 이제 통통해지고 이삭도 길어서 아주 수확량이 많다고 옛날 어른들 때부터 나오고 이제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네, 방금 전에 이제 믹스타기를 메고 이제 털털 뛴 이유는 비료가 남아있는 잔량을 다 이제 통에서 빼기 위해서입니다. 이제 이렇게 통통 털어서 막힐 우려를 방지하고 또 이렇게 남은 비료를 다 뿌린 겁니다. 네, 이제 이삭거름을 다 줘가지고 이제 비료 녹으라고 논에 물을 대고 있습니다. 한번 이 논에 빠지는 걸 힘들어 하시는 분들께서는 저처럼 논을 한 달여 전에 말리고 중간 물떼기를 하고 논에 이삭거름을 주고 물 대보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삭거름을 다 주고 왔습니다. 이제 태웅이네 농촌 퀴즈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지난주 태웅이네 농촌 퀴즈 문제는 장마가 끝이 나고 여름이 더욱더 더워지면서 염소뿔도 녹을 만큼의 더위가 시작되는 이 절기의 이름은 무엇일까요가 지난주 문제였는데요. 이 절기의 이름은 바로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네, 대서였습니다. 대서의 정답을 맞춰주신 분은 바로 누구실까요? 정답자분은 바로 두구두구두구, 네, 바로 금계화님이십니다. 금계화님께서는 태웅미를 받으실 주소와 존함, 그리고 전화번호, 또 닉네임을 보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만일 닉네임과 존함이 동일하시다면 메시지에 동일하다고 말씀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새로운 태웅이네 농촌 퀴즈 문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번에는 오늘 벼 이삭거름을 줬으니 벼에 대한 문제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벼는 이제 일찍 피는 벼, 또 중간에 피는 벼, 또 늦게까지 피는 벼가 있습니다. 이것의 종은 3개인데요. 이 종의 3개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이 3개의 종을 맞춰주신 분께는 태웅미 5kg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태웅이네 농업 일상 이야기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청년농부 한태웅은 덥지만은 더위와 또 벌러지와 사투를 벌이며 금년 최고의 농산물을 수확하는 그날까지 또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청년농부 한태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